일 번. 어, 종달새 됐다.
아, 종, 종달새.
하, 씨발.
<laughs>
일단 릴리랑 인직은 놔두자. 전감콤 현 종달새 알바생.
근데 왜, 근데 왜 종달새야, 이름이? 존나 촌스러워. 아, 이번 블루베리 왜 이렇게 맛없어? 아, 나 잘못 먹었나봐. 어? 아, 아, 설아님 크루야? 그러니까 내가 촌스럽다고, 내가. 저 촌애잖아요. 종달새는 완전 세련됐는데 저는 제가, 제가 촌스럽다고요. 제가 촌, 제가 촌년이잖아요. 네. 방금 발언이랑 종달새랑 아무 관련 없었습니다. 아시죠? 네네. 제가, 제가 촌년이라고. 음, 음. 음, 아니죠, 아니죠.
금자야.
음.
이야 이로하자카에서도 못 본 드리프트네 키키키윽.
그러니까 나, 내가 촌년이라고. 그러니까, 어. 아유, 종달새라는 관념의 개념을 비하한 게 아니라, 아니요, 아니요.
금자야. 어휴 경산촌년 내 이럴 줄 알았다.
아, 제가, 제가 그거라고. 음, 아, 종달새는 너무 세련됐죠. 종달새, 종, 종달새. 세 글자로 어, 진짜 너무 예쁘잖아. 그니까. 음, 제가, 제가, 제가 촌스럽다고요, 제가.